당신이 너무 좋아요. 전영애. 가을날 영롱한 아침 이슬처럼 살며시 내 마음 안에 들어온 당신이십니다. 당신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너무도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당신이 자꾸만 좋아졌습니다. 당신을 좋아한 뒤 나는 가슴 벅차오르고 터질것 같아 당신을 향해 사랑해 라고 말하기도 하고 보고싶어 라는 말이 내 가슴에는 언제나 가득하였습니다. 당신은 나의 사랑, 간절한 소망의 눈빛으로 당신에게는 행복을 가득 주고 싶습니다. 당신에게 무엇이라도 해주고 싶은 나의 마음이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지 못하는 내 자신이지만 그래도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당신이 있어 이 순간에도 행복을 느낍니다. 그 누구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당신은 나의 행복한 비밀입니다. 나는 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당신만을 바라볼 수 있기 소원한답니다. 나 당신을 너무 좋아합니다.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. 오늘도 당신의 힘듦을 안타까워하며 당신을 곁에 두고 살며시 눈 감고 있답니다. 내 사랑 당신이시여, 당신은 건강하여야 하고 행복하여야 합니다.